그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그림을 아십니까? 이 그림의 제목은 아테네 학당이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바티칸에 있는데요. 르네상스 3대 이 화가라고 이름 붙여진 분들 중에 라파엘로가 그린 그림이 되겠습니다. 고대 그리스 학자들 그리고 예술가 등등 이런 많은 사람들을 아테네 학당이라고 하는 이 그림 안에 다 모아 놓은 것이죠. 이 중에서 제일 가운데 있는 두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자, 확대해 드렸습니다. 이 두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요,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분을 보시면 손을 하늘로 향해 이렇게 들고 있는 사람 있죠? 그리고 책을 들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이 티마리오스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렇게 손을 하늘로 이렇게 향하고 있고 책을 든 사람은 플라톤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또 다른 사람, 손을 이렇게 수평으로 펴고 있고 이 책을 한 권 들고 있는데 이 책은 윤리학 책입니다. 그래서 손을 수평으로 윤리학 책을 들고 있는 사람은 아리스토텔레스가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두 그림을, 두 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이유는요, 이 두 사람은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까요? 이 아리스토텔레스는요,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필레아 사랑을 이야기했습니다. 필레아의 사랑은 뭐냐 하면 같은 급, 그러니까 피조물 전체를 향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형제와 자매 간에, 부모와 자녀 간에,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에 속한 그런 사랑이 바로 필레아 사랑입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필레아 사랑을 이야기하면서요, 그는 수평적인 사랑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손을 이렇게 수평으로 뻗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한 필레아 사랑은 수평적인 사랑입니다. 그러면 플라톤은 어떤 사랑을 이야기했을까요? 손을 하늘로 이렇게 향하고 있는 이것에 힌트가 있습니다. 바로 플라톤이 이야기한 사랑은 에로스 사랑입니다. 에로스 사랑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리들의 이 생각 속에는 육체적인 사랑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 사실 플라톤이 이야기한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이 에로스 사랑의 궁극적인 사랑은 무엇이냐 하면 아름다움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에로스 사랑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에로스라고 하면 육체적인 사랑이 떠오를까요?
그것은요, 이 철학자인 플라톤이 이 아름다움에 대한 사랑을 이야기할 때 제일 먼저 언급한 것이 여체, 그러니까 여성에 대한 사랑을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플라톤이 아름다움을 이야기할 때 여성, 여체를 먼저 이야기했을까? 아까 여러분 이 아테네 학당이라고 하는 그림을 자세히 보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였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두 철학자는 클로즈업을 해서 크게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남성이에요, 여성이에요? 맞아요. 남자입니다. 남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당시에 철학자들은 남자였기 때문에 남성의 입장에서 아름다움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이 여성에 대한 아름다움, 여체에 대한 아름다움이 가장 먼저 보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에로스 사랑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여성, 여체에 대한 아름다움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철학자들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깨달았느냐? 처음에는 여성이 정말 아름다움의 어떤 대명사다, 여체가 아름다움의 대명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 여성에 대한 아름다움, 여체에 대한 아름다움도 영원하지가 않구나. 시간이 흐르니 그것이 얼마 못 가는구나 하는 것을 이렇게 알게 되었어요. 속상한 이야기지만 뭐 사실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깨달은 이제 플라톤은요, 이렇게 여체에 대한 아름다움 말고 좀 더 궁극적인 아름다움이 없을까 하고 찾다 보니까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미덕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 미덕이 뭐냐? 예를 들면 충성, 인내, 용기, 이와 같은 것을 미덕이라고 하는데, 이와 같은 것들이 야, 정말 궁극적인 아름다움이구나 라고 철학자들이 이야기하게 된 것입니다. 요즘도 우리 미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우리가 종종 하곤 하지요. 그럴만 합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충성하는 것, 끝까지 인내하는 것, 끝까지 용기를 다하는 것, 이게 여러분 때로는 미덕이 되기 때문에 아, 이런 사람, 이런 대상, 아, 정말 아름답구나 라고 철학자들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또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이게 또 아름다움의 궁극적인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변한다고요? 뭐 하도 변한다고요?
죽 끓듯 변한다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충성했는데, 처음에는 인내했는데, 처음엔 용기를 냈는데 이 마음이 끝까지 가지 않는다는 것을 철학자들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자꾸자꾸 변하는 것이죠. 그래서 철학자들이 또 찾아본 거죠. 과연 절대적인 아름다움이 어디에 있을까? 이 질문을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게 되었는데, 가장 궁극적인 아름다움이 누구냐? 어떤 대상이냐? 따라합시다. 하나님. 맞습니다. 이 플라톤은요, 유실론자예요. 그래서 플라톤이 발견한 게 뭐냐면, 그렇구나, 사람도 영원히 아름답지 않고 미덕이라고 하는 것도 영원히 아름답지 않은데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히 아름다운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아름다움은 사람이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열망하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 갈망이 있을 때 우리도 아름다워진다 하는 이야기를 이 플라톤이 하게 된 거예요. 이 이야기를 언제 했냐 하면 이 기원전 4세기의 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플라톤은 손을 이렇게 하늘로 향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는 수평적인 사랑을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그것은 필레아의 사랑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수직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이것은 에로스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플라톤이 이야기한 에로스의 사랑, 하나님이 궁극적인 아름다움이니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열망하고 하나님을 소망하자, 뭐 이런 이야기는요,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사랑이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우리 형제자매들, 우리 일반적인 피조물 사람들 사이에서는 필레아의 사랑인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에로스의 사랑이다 라고 하는 이 생각이 가득 찼던 그 시대에 새로운 사람이 등장해서 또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생각이 있었던 이 시대에 누가 등장했냐 하면 바울이었습니다. 약 500년 동안 필레아 에로스의 사랑만 이야기했던 그들에게 바울이 등장해서는요, 전혀 다른 사랑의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정말 진정한 사랑은, 진정한 아름다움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하고요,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사랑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사랑이 진짜 사랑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한 거예요. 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해도 성도님들에게는 별 감흥이 없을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이야기에 너무 익숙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또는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하셔, 이 얘기를 우리는 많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큰 감흥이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바울이 살던 시대, 지금 바울의 이야기를 들었던 그 시대 사람들은요, 이 이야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 그거는 있을 수가 없다고 그 당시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 그들이 생각했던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늘 무서운 존재였습니다. 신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면 막 벌받고 흉년이 생기고 막 홍수가 나고 이런 일들 말이죠. 그러니까 신은 늘 두려운 존재라고 그 당시 사람들은 생각을 했어요. 또 신은 어떤 존재냐? 힘을 과시하는 존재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람이 하지 못하는 일을 신이 이렇게 행하는데 잘못하면 우리는 늘 혼나, 늘 신이 시키는 대로 우리는 순종해야 돼, 이런 마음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바울이 말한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은 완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 사랑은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으니 여러분, 그들 안에 얼마나 많은 혼란이 있었겠습니까? 바울 향해서 아마 이렇게 이야기했을 수 있어요. 웃기지 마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무슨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단 말이요, 이러면서 논쟁이 막 벌어졌겠죠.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있다고. 플라톤은 하늘을 가리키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증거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저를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맞습니다. 바울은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뭐냐면 십자가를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친히 대신 짊어지시고 모진 핍박, 채찍질, 침뱉음, 모든 모욕을 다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다. 게다가 죽은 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지 않았냐고. 부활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증거다. 심지어 그 아들을 누가 보내셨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얼마나 크고 놀랍냐고 바울은요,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워낙 많이 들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면 뭐 그렇지 뭐 좀 그럴 수 있는데 그 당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논쟁도 있었지만 이 복음이 들려지고 전파되고 되기 시작하니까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12명으로 시작한 기독교가 그 당시 600만 명이나 따지면 여러분, 그 당시에 살아갔던 사람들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기독교인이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와 같이 폭발적으로 복음이 증거되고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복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여러분, 기독교가 정말 왕성해지고 복음은 세상 정말 끝까지 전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도 따지면 이방인이잖아요. 우리가 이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도 사실은 이방인인데 오늘날 우리까지도 예수를 믿어 구원받게 된 것은 바로 복음의 능력이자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영접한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 크리스찬이라고 여러분 부르는 거 아시죠? 우리를 그렇게 부른단 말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은요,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고 복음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요, 다 우리 믿는 자들이죠. 크리스찬이죠. 우리는 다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고 복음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은 어떻게 증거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출세하는 것, 돈 많이 버는 것, 권력을 잡는 것, 인기를 얻는 것, 이것으로 여러분 크리스찬의 모습을 증거할 수 없어요. 우리가 복음으로 충만했다면, 우리가 정말로 복음으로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우리들의 삶 속에 이것이 여러분 증거되어야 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사랑하는 삶, 사랑하는 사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으로 충만한 사람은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되어 있고요. 또한 복음으로 은혜 받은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으로 여러분 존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바로 크리스천의 멋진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여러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크리스찬의 멋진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대목에서 고린도전서 13장을 볼 텐데요. 이 13장을 보기 이전에 12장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고린도전서 12장은 이런 별명이 붙어 있죠. 은사장이라고 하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12장에는 성령의 다양한 은사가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이 고린도전서 12장의 은사장과 고린도전서 13장의 이 사랑장은요, 전혀 다른 내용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연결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에 저는 주목을 하고 싶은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자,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요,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니까 다양한 은사가 나와 있단 말입니다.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또한 경고치는 은사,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예언의 은사, 기타 등등의 은사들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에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너희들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고린도전서 13장이 등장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 13장은요, 사랑장이라고 하는 별명도 붙어 있지만 사실 사랑 이야기가 가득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랑이야말로 성령의 은사 중에 가장 큰 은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침 오늘 성령 강림주일인데요. 오늘 우리가 정말 사모해야 될 것은 당연히 성령 충만인데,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그 증거는 사랑으로 여러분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충만, 복음 충만, 성령 충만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의 삶에는 무조건 사랑으로 증명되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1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나오는 방언과 천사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초대교회의 모습을 그대로 성경에 담은 내용입니다. 요즘 우리들은 특별히 은사를 받아야만 방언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초대교회 이 예배 이 안에서는요, 워낙 방언 받은 사람들이 많고 워낙 은사 받은 사람들이 많아서 진짜 오늘 이 말씀처럼요, 초대교회 예배 중에는 방언, 천사의 말 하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예배를 드리는 종교적인 어떤 행동과 사랑은 동일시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행위는 사랑이 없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 나오신 여러분, 우리는 다 아니라고 믿고 다른 교회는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이 없는데, 하나님의 사랑도 받지 못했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는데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아우, 주일날 교회 안 나가면 뭔가 좀 찝찝해. 뭔가 좀 개운하지 않아. 예배는 드려야 뭔가 좀 어디 놀러가도 놀러가고 뭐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마음도 들고요. 사랑하는 마음은 없지만 그래 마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래 두루두루 하여튼 평화를 위해서 교회 좀 나가주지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 나오시는 성도님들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없겠지만 다른 교회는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종교적인 행동, 예배 드리는 것과 곧 사랑과는 여러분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 없이 하는 모든 행동은 의미가 없다는 것이 1절의 말씀이죠. 2절 보겠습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예언이 무엇일까요? 오늘은 밖에 나가지 마, 사고 날 수 있어. 올 여름에는 물에 가까이 가지 마, 위험해. 여러분, 이게 예언인가요?
아니죠. 우리가 워낙 미신의 어떤 풍토 속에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는 예언하면 미래의 일을 알려주는 것을 우리가 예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성경적인 예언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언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그 사람의 과거를 격려해주고 지금 현재의 모습을 긍정적으로 바라봐주고 그리고 미래의 모습을 여러분 축복하는 것이 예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는 예언에 대한 혼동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전 아멘이 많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지 않은 예언은 거짓 예언이라는 것이 오늘 말씀 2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3절 볼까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구제 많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부 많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때로는요, 진짜 내 몸을 불태워 저 불사르는 것처럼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체가 곧 사랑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름 석자를 드러내기 위해서, 나의 의를 여러분 드러내기 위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 구제이고 자기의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종교적인 행동, 믿음의 행동, 구제의 행동과 사랑이 여러분 곧 같지 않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예배를 열정적으로 드릴 수 있고 여러분 충성하며 봉사하며 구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예배 드린다고 봉사한다고 구제한다고 그 사람에게 사랑이 있다고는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계속 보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한 절씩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견디느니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의 핵심은요, 우리의 존재 변화에 여러분 포인트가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나의 존재가 변화되어서 4절부터 7절까지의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여러분 이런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죠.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데 내가 말씀의 충만함을 받고 복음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부어지면 내가 이렇게 변화될 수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멋진 삶 만들기 세 번째 주제입니다. 어떤 사람이 멋진 삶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은혜 충만하고 또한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멋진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저는 여러분들과 사랑하는 삶에 대해서, 이왕이면 마음껏 사랑하는 삶에 대해서 새벽 시간에도 나누려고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사랑하는 삶을 우리 공동체가 다 같이 한번 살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바쁘고 또 지치고 피곤하고 여러분들에게 참 많은 일들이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의 시간 기억하셔서 새벽을 깨워서 우리 같이 한번 사랑하는 삶에 대해서 은혜 받고 하루하루 실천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멋진 삶 만들기 30일은 이와 같은 간절한 바램과 기도로 준비한 영적 여행입니다. 다 같이 이 은혜의 자리로 초대하니 우리 모두가 열심을 내어 은혜 받는 자리에서 앞으로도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